한반도를 덮치는 두 개의 심, 북극 한기와 남태평양의 열기. 지금 한반도의 하늘은 단순한 날씨 변화가 아니라 계절의 충돌지대가 되고 있다. 북쪽에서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냉기가, 남쪽에서는 필리핀 북부를 통과한 태풍의 열기가 동시에 북상 중이다. 이 두 거대한 기류가 부딪히면서 한반도 상공에는 전선대가 형성되고 그 결과 비와 바람, 급격한 기온 하강이 연쇄적으로 일어날 예정이다. 전선을 동반한 저기압이 한반도를 통과하면서 전국에 한 차례 굵은 비가 쏟아지고 이후 그 전선은 점차 남하한다. 비가 그치고 난 직후부터가 본격적인 변화의 시작이다. 시베리아 한기가 전선을 밀어내며 남하하고 우리나라 전역이 찬 공기의 영향권에 들어가면서 기온이 급전직하한다. 북쪽 하늘에서 내려오는 냉기, 남쪽 바다에서 살아나는 태풍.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시월 이십일 무렵 필리핀 북부 루손섬을 관통한 태풍이 남중국해로 진입하면서 다시 세력을 회복할 것으로 보인다. 이 태풍은 직접적인 영향을 주진 않겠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한반도 대기의 흐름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다. 한쪽에서는 한기가 내려오고 다른 쪽에서는 따뜻한 습기가 밀려오니 한반도는 그 사이에서 극단적인 기온 차이를 겪게 된다. 이 과정에서 서해바다에는 강한 북풍이 몰아치고 백두산을 비롯한 북한 북부 지역에는 첫눈 소식이 전해질 가능성이 높다. 계절은 예고 없이 너무 빠른 속도로 겨울로 달려가고 있다. 강원도 영동지방, 가뭄 끝에 홍수, 자연의 아이러니. 여름 내내 극심한 가뭄에 시달렸던 강원도 영동지방은 이제는 너무 많은 비에 고통받고 있다. 기압 배치는 여전히 북동풍이 중심을 잡고 있고 동해안에는 차가운 바람이 습기를 몰고 와 동풍강수를 일으킨다. 이 현상은 짧게 끝나지 않는다. 찬 공기가 계속 머물면서 지역에 따라 강수 패턴이 반복되고 토양이 물을 더 이상 흡수하지 못하는 포화 상태에 이를 것으로 전망된다. 설악산 첫눈의 전조, 겨울의 문이 열린다. 기상학자들은 말한다. 설악산 대청봉의 눈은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이번 주 해발 천칠백팔 미터의 설악산에는 일도선이 형성될 것으로 예측된다. 만약 그날 비가 내린다면 그것은 비가 아니라 첫눈이 될 가능성이 높다. 작년에도 같은 시기인 시월 이십일 설악산 정상에는 첫눈이 내렸다. 하늘이 맑은 날엔 상공 천오백 미터와 지상의 기온차가 약 십오 도까지 벌어지며 그때부터 중부 내륙에는 서리와 결빙 현상이 시작된다. 하룻밤 사이 산은 하얗게 변하고 도시는 차가운 바람 속에서 가을의 마지막 한숨을 내쉰다. 중부지방 일시적 초겨울 공기 덮친다. 서울과 수도권을 비롯한 중부지방은 한파의 전조를 먼저 맞게 된다. 아침 기온은 한 자릿수로 곤두박질치고 낮에도 해가 떠 있어도 공기가 싸늘하다. 체감온도는 실제보다 삼, 사 도 낮게 느껴질 것이다. 길거리의 사람들은 얇은 코트를 벗고 다운 자켓과 머플러를 꺼내야 할 시점이다. 출근길 버스 창문엔 김이 서리고 호흡에는 겨울의 냄새가 배어난다. 이날을 기점으로 한반도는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문턱에 들어선다. 기온의 롤러코스터, 계절의 불안정한 심장 박동.
하지만 이 한파가 오래 머물진 않는다. 차가운 공기가 남하한 뒤 일시적으로 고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면 따뜻한 공기가 다시 한반도를 덮는다. 그 결과 기온이 다시 오르고 또 떨어지는 극단적인 온도진자 현상이 반복된다. 이런 불안정한 기온의 진폭은 인간의 체온 리듬, 농작물의 생장, 산업 시스템까지 모두 흔들리게 만든다. 이 시기를 지나면 기온은 점차 하향 안정세로 접어들며 한반도는 완연한 초겨울의 형태를 띠게 될 것이다. 즉, 이번 주는 계절이 완전히 뒤집히는 전환점이다. 계절의 속도 너무 빨라졌다. 예전에는 십일월 초가 되어야 느껴지던 공기가 이제는 시월 중순에 이미 한반도를 덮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를 단순한 기후 변화가 아닌 지구 대기 순환 패턴의 근본적인 붕괴로 해석한다. 한기의 남하가 점점 빨라지고 태풍의 경로는 점점 북상한다. 그 사이에서 한반도는 계절 혼돈의 교차로로 변해버렸다. 이제 하늘은 말하고 있다. 가을은 더 이상 천천히 사라지지 않는다. 차가운 공기가 계절의 문을 강제로 열고 우리는 그 문턱에서 다시 한번 자연의 냉정한 속도를 느낀다. 시월 중순, 단순한 한파가 아니다. 이번 변화는 기후 시스템의 균형이 흔들리는 신호이자 우리의 일상, 산업, 생태가 동시에 재편되는 거대한 서막이다. 산업 현장에 드리운 냉기. 철판은 식고 기계는 멈춘다. 기온의 급락은 사람의 옷차림만 바꾸지 않는다. 공장 내부의 온도차는 생산 효율을 급격히 떨어뜨린다. 특히 금속, 건설, 물류 등 야외 작업이 많은 산업군은 이번 한파 이후 작업시간 단축과 난방에너지 급증이라는 이중 압박을 맞게 된다. 창고에 쌓인 냉기 때문에 전자기기 불량률이 오르고 야외 공사는 결빙 우려로 일정이 연기된다. 그동안 짧은 가을을 활용해 최대 생산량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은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완전히 흔들릴 수 있다. 농업의 비명, 가을 작물 성숙하기도 전에 얼어붙는다. 시월 중순은 감자, 배추, 무, 사과 등 가을 수확의 마지막 주기다. 그러나 이번 한파는 농민들에게 예고 없는 겨울을 던진다. 이미 강원 내륙 일부 지역에서는 밤사이 서리와 결빙 현상이 시작되었다. 낮에는 따뜻하지만 밤에 영하권으로 떨어지며 작물의 세포막이 파괴되는 냉해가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 기상청 관계자는 이번 냉기 유입이 일시적이라 해도 작물 생육에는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했다. 농촌 현장은 한파 대비용 비닐하우스를 급히 설치하고 있지만 계절의 속도가 너무 빨라 대응이 늦다.
도시의 공기, 숨이 차고 하늘이 멀다. 도시권은 다른 의미에서 위기다. 찬 공기가 대기 하층을 눌러 대기 정체 현상을 일으키면 공장과 차량의 오염물질이 하늘로 빠져나가지 못한다. 그 결과 대기는 맑아 보이지만 미세먼지 수치는 오히려 상승한다. 아침마다 쾌청으로 표시되는 기상 앱 뒤편에서 도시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질식해가고 있다. 바다의 이상신호, 한파가 몰고 온 역류, 서해안에는 북풍이 몰아치며 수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냉수대 현상이 형성될 조짐이다. 이는 해양 생태계에도 직접적인 타격을 준다. 일부 어민들은 올해는 고등어가 평소보다 한 달 이상 늦게 잡혔다고 말한다. 기온, 수온, 해류 이 세 가지의 불균형은 한반도 연안 어업의 예측 체계를 무너뜨리고 있다. 기상학자들의 경고, 기후는 이미 바뀌었다. 이제는 적응의 시대. 전문가들은 이번 현상을 단순한 조기 한파로 보지 않는다. 이는 대기순환의 구조적 변화, 즉 북극 제트기류가 약해지면서 한기가 쉽게 남하하는 기후 붕괴 패턴의 일부라는 것이다. 예전엔 한겨울에나 가능했던 한기의 남하가 이제는 시월에 일상적으로 일어난다. 태풍의 북상과 결합할 경우 한반도는 겨울형 태풍 플러스 대륙성 한파라는 전례 없는 복합재난의 무대가 될 수도 있다. 인간의 리듬이 흔들린다. 날씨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 사람의 생체 리듬도 영향을 받는다. 짧은 시간 안에 십 도 이상 떨어지는 기온 변화는 심혈관 질환, 호흡기 질환 환자에게 치명적이다. 이미 서울과 수도권 일부 병원에서는 기온 급락으로 어지럼증 호흡곤란 환자가 급증했다는 보고가 잇따르고 있다. 의료진들은 기후가 사람의 몸을 시험하는 시대라고 말한다. 이제 옷차림의 문제가 아니라 기후 적응력 자체가 생존력이 되는 시대가 온 것이다. 우리는 계절을 잃어버린 시대를 살고 있다. 봄과 가을 사이의 계절들은 점점 더 짧아지고 있다. 기후는 극단으로만 움직인다. 덥거나 춥거나 그 사이의 완충은 사라졌다. 이번 주의 한파는 어쩌면 단순한 날씨 뉴스가 아닐지도 모른다. 이것은 인류가 잃어버린 균형의 신호, 그리고 다가올 겨울의 서곡이다. 수도권 및 중부 내륙, 예, 서울 경기 북부, 충북 북부. 날씨, 밤사이 대체로 구름 많은 상태가 예상됩니다. 기온, 최저기온은 약 십사 도씨에서 십육 도씨 정도로 예상되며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현재 서울시 기온 약 십구 점 구 도씨 기록. 바람 및 습도, 동쪽에 찬 공기가 남하 중이며 바람은 약하게 불겠지만 체감상으로는 차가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유의사항, 밤중 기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 얇은 옷차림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야외 활동이나 산책, 운전 중에는 겉옷이나 담요를 준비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동해안 및 강원산지, 예, 설악산 인근, 강원 영동, 날씨, 해발 고지대 특성상 찬 공기의 영향이 더욱 강하게 나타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바람이 강하게 불고 기온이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기온, 저녁 이후 산지에서는 영하권 또는 영 도씨 근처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며 고지대에서는 서리, 결빙 조건도 대비해야 합니다. 강수 및 눈, 본문 언급대로 산 정상 등에선 첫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밤사이 동풍, 산풍이 기온 하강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유의사항, 산행이나 야간 차량 이동이 있을 경우 방한 장비, 미끄럼 대비를 반드시 준비해야 합니다.
남부 내륙 및 서해안, 예, 대전, 전북, 전남 서부, 바닷가 지역, 날씨. 중부권보다는 기온이 조금 높지만 밤사이 구름 많음 플러스 약한 동풍 또는 북동풍의 영향으로 서해안, 남해안은 체감상 더 쌀쌀합니다. 기온 약 십칠 도씨에서 십구 도씨 정도로 예상되며 현재 일부 관측 지점에서 십칠 도씨에서 이십일 도씨를 기록 중입니다. 유의사항, 바닷가이거나 해풍 영향권이라면 바람에 의한 체감 온도가 더욱 낮아질 수 있으니 저녁 외출 시에 얇은 겉옷이라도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제주도 및 남해안 도시 지역, 날씨, 해상 및 섬 특성상 바람 플러스 습도 영향이 더 크며 밤사이 해풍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어 서해안보다 더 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기온, 최소 약 십팔 도씨에서 이십 도씨 내외 예상되며 상대적으로 중부 내륙보다 따뜻하지만 바람이 불면 체감 온도는 낮습니다. 유의사항, 해안가나 섬여행 시에는 갑자기 부는 바람이나 해무, 해안 안개에도 대비해야 합니다. 총평하자면 이번 밤은 한기가 본격적으로 유입되기 시작하는 시점으로 지역에 따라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고 고지대나 동해안 산지는 특히 체감 추위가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옷차림, 외출 계획, 차량 및 야외 활동 준비에 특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원하시면 내일 아침부터 낮 동안 그리고 다음날 밤까지의 시간대별 예보도 한국어로 상세히 작성해 드릴 수 있어요. 그렇게 할까요?
내일 아침 전국이 초겨울 추위로 꽁꽁 얼어붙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맑은 하늘 아래 선선한 가을 정취를 느낄 수 있었지만 이 평온한 가을 날씨는 오늘 밤을 끝으로 급격한 기온 하락을 맞이하게 됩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북쪽에서 강한 찬 공기 덩어리가 빠르게 내려오면서 내일 이십 일 새벽부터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전국에 급격한 한기가 퍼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과 비교해 많게는 십 도 이상 떨어지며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오 도, 체감 온도는 삼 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이는 십일월 중순에나 느낄 수 있는 수준의 추위로 출근길에는 두꺼운 외투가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특히 강원 산지는 더욱 춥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영 도 안팎까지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일 센티미터 안팎의 첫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이는 평년보다 약 이 주 정도 빠른 첫눈으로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씨 속에서 첫 서리와 얼음도 함께 관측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륙 지역 곳곳에서도 올가을 첫 서리가 내려 농작물과 노지식물의 냉해 피해가 우려됩니다. 농가에서는 비닐하우스 난방 점검과 작물 보온 조치를 서둘러야겠습니다. 지역별 아침 기온 전망. 서울 오 도, 체감 삼 도, 춘천 칠 도, 대전 오 도, 청주 육 도, 대구 육 도, 광주 팔 도, 부산 십 도, 낮 기온은 서울 십오 도, 대전 십육 도, 부산 십팔 도 등으로 햇살이 있어도 찬바람이 불어 체감상 한겨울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비 눈 예보도 이어집니다. 오늘 밤까지 제주도에는 간헐적인 비가 내리겠고 내일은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비구름이 머물겠습니다. 특히 강원 영동 지역은 모레 이십일 일까지 오십 밀리미터, 경북 북부는 최대 삼십 밀리미터, 부산, 울산 등 영남 내륙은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예상됩니다. 강원 산간은 비가 눈으로 바뀌어 도로 결빙 우려도 있습니다. 운전자분들은 감속 운전과 겨울용 타이어 점검을 서두르셔야겠습니다. 해상과 바람 상황. 현재 대부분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물결이 최고 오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 특히 서해안에는 내일부터 초속 이십 미터 안팎의 강풍이 불어 항구 시설물이나 선박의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이에서 삼 도 낮게 느껴지겠고 해상 교통편 역시 결항 가능성이 있어 여행객들은 사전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번 추위 언제까지 이어질까? 이번 찬 공기의 영향은 수요일 이십이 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서울 및 수도권, 강원 지역은 그때까지 한파 수준의 아침 추위를 보이겠고 낮 기온 또한 크게 오르지 않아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하지만 목요일 이십삼 일부터는 북쪽 고기압이 물러나고 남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다시 점차 올라 평년 수준, 아침 십 도 내외를 회복하겠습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번 추위는 길지는 않지만 매우 강하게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월요일 아침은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대부분 지역에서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하겠으며 한파주의보 발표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번 초겨울 추위는 단순히 하루 이틀의 일시적인 기온 하락이 아니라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전조, 즉 전조로 보고 있습니다. 북쪽의 시베리아 고기압이 강하게 확장하면서 찬 공기가 한반도 상온까지 깊숙이 내려오고 있고 이에 따라 대기순환 패턴이 본격적으로 겨울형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올해는 엘니뇨가 약화된 뒤 라니냐로 전환되는 과도기이기 때문에 찬 공기의 남하가 예년보다 빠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추위는 겨울 기단이 얼마나 강하게 내려올지를 보여주는 첫 신호입니다. 즉, 이번 기온 하락은 단순한 가을 한파가 아닌 다가올 겨울의 강도를 가늠하게 되는 시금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추위의 영향, 일상생활 주의점. 출근길, 등굣길. 내일 아침 기온은 대부분 한 자릿수 이하로 떨어집니다. 특히 서울 수도권에서는 체감 영 도 안팎으로 쌀쌀하겠습니다. 출근길에는 코트나 패딩 등 두꺼운 옷차림을 권장합니다. 건강관리. 큰 일교차로 인해 감기, 기관지염, 비염 등 호흡기 질환이 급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약자와 어린이는 외출 시 마스크와 목도리로 체온을 유지해야 합니다.
농작물과 시설물 관리. 올가을 첫서리와 결빙이 예상되므로 노지작물은 비닐 덮개로 보호하고 수도 계량기 배관은 단열재 보강이 필요합니다. 난방 점검. 아침 기온이 영 도 가까이 떨어지면서 보일러와 난방기구를 조기 가동하는 가정이 늘 것으로 보입니다. 사용 전 가스 누출과 필터 청소를 점검해 안전사고를 예방해야겠습니다. 강풍주의보, 체감온도 뚝. 내일 새벽부터 서해안과 제주, 강원 산지에는 초속 이십 미터에 달하는 강풍이 불고 남해안과 동해안으로도 점차 확산될 전망입니다. 간판, 비닐하우스, 공사장 구조물 등은 사전에 고정 조치를 취해야 하며 해안가 접근이나 야외 활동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낮게 유지되겠지만 대기 건조가 심해 산불 위험지수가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 영서와 충청 내륙은 이번 주 후반부터 건조주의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첫눈의 상징적인 의미. 강원 산지에 내릴 첫눈은 단순한 기상현상 이상입니다. 해마다 이 시기 눈 소식이 들리면 사람들은 본격적인 계절의 변화를 체감하게 되고 거리에는 두꺼운 외투와 따뜻한 음료가 등장합니다. 이번 눈 역시 이천이십오 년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첫 신호탄이 될 전망입니다. 향후 일주일 전망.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초겨울 수준의 한파 지속, 서울 아침 사에서 오 도, 목요일 아침 기온 구 도, 낮 십구 도로 회복. 주말 전국 대체로 맑고 선선, 아침엔 쌀쌀. 다음 주 초는 남쪽에서 따뜻한 공기 유입, 완연한 가을 회복. 기상청은 이번 추위 이후에도 십일월 초에는 또 한 차례 찬 공기의 재유입이 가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올겨울은 평년보다 더 춥고 첫눈과 한파가 모두 평년보다 이르게 찾아올 전망입니다.